버려야지. 무슨 자기가 씨 고어택이 씨, 어? 뭐 씨, 저것도 어? 카즈야도 무슨 고어택인 줄 알아? 너는 씨 레이븐만 고어택이야. 나, 나, 나머지는 코어택, 코요택. 나중에는 그 다른 캐릭터는 코요택이야 너는.
Round one.
짬발 존나 해봐. 어쨌든 씨, 무슨 얘가 씨 장난하나. 해봐. 어 무슨 자기가 저건 줄 알아. 뭔, 뭐냐면 무릎인 줄 알아. 무릎은 무릎처럼 아무거나 다 하면은 자기가 뭐 다 이기는 줄 알아요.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착각을 하더라고. 어? 대부분이 그렇게 착각을 해. 어. 왜 이렇게 착각을 할까? 어? 왜 이렇게 착각을 할까? 어? 아, 내가 하면은 어떤 캐릭이든 소담령을 다 이길 수 있겠구나. 어, 못 이겨.
K O.
어, 못 이겨. 어, 잠 깼어.
Round two.
못 이겨.
Fight.
잠 깼어. 잠 깼어. 못 이긴다니까? 못 이긴다고. 못 이긴다. 못 이긴다고. 못 이긴다고. 잠 깼다고. 잠 깼다고. 잠 깼어. 잠 깼어. 잠 깼어. 잠 뭐야 이거? 잠 깼어. 잠 깼어. 못 이긴다고.
K O. Round three. Fight.
너는 코요테야. 코요테. 알았어? 코요테. 레이븐만 레이븐만 고어택. 나머지는 코요택. 어어어 땡! 어어어 땡! 아이씨. 코요테가 이렇게 잘해. 아, 나 씨, 너 빡가냐? 아, 빡가 씨. 아, 존나 빡가네. 또 열받게 하네. 나는 신지데스네.
Round four. Fight.
나는 신지데스. 너는 빡가. 아, 존나 열받네. 뭐야 저거. 아씨, 뭐야 이거. 아, 뻔했다 씨. 신지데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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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데스.
K O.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갑자기 졸립다. 아, 졸려 갑자기. 철권 참 신기한 게 이길 때는 안 졸린데 지면은 졸려. 아, 여러분 공감들 하시죠?
아, 갑자기 졸립다. 아.
Fight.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스트리머들이 게임하잖아요. 졸립다고 하잖아요? 잘 봐봐요. 그 사람이 저 터진 거야. <laughs> 저 터지면 졸려. 저 터지면 졸립다. 갑자기 데스하다가, 아, 여러분, 아, 졸려서 게임 못하겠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 나 지금 말렸어요. 존나 말려가지고 더 이상 마, 맞고, 맞고 싶지 않아요. 아, 내일 출근해야 돼가지고, 어, 아, 오늘 여기까지 해야 돼, 할게요. 출근, 출근도 안 하면서, 어, 출근해야 돼가지고, 어, 출근도, 출근도 없어. 어, 사실. 근데, 존나, 그, 그, 진짜로, 진짜 근데 농담, 그 팩트긴 해. 진짜 지면은 졸려요. 철권이 지면 졸려. 이기면은, 어, 존나 재밌어, 이게. 이기면은 안 졸려.
K O.
어, 뭔가 더 하고 싶고 막 그러거든? 근데 지잖아? 그럼 존나 졸리고, 내일 무슨 일이, 아니, 오늘 무슨 새벽이면 오늘 무슨 일이 꼭 있어. 약속이 있거나, 뭐가 있어. 아, 여러분, 내일 약속 뭐가 있어서, 아니면 내일 뭐 있어서, 어, 오늘 여기까지 빨리 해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을 위해서. 여러분, 미안해요. 저 터지면 그래요. 맞죠? 공감들 하시죠? 나도 그러니까. 사람은 똑같아요. 지면은 졸려, 이렇게. 근데 이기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 졸려. 이렇게 안 졸려. 존나 안 졸려. 이제 잠 다 깼어. 야, 이게 이렇게 안 졸려.
K O. Round three. Fight.
아, 존나 뻔하다 진짜. 씨. 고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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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막. 정지 패턴. 그렇지!
K O. You win.
아, 안 졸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아, 안 졸려. 어, 아, 너 졸립지? 어, 너 갑자기 뭔 일이 생겼지? <laughs> 아, 여러분, 오늘 일이 생겨. 아니, 오늘 나 이따 술 먹으러 가야 돼서. 아, 잠깐 화장실 가야 돼서. 아, 씨, 진짜. 지면은 그래, 지면. Hello, my friend. 야, 베이비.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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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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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아이고. 하단. 아이씨, 뭐야, 이거. 나이스. 이게 바로 정지 패턴.
아, 저기 빠져나와야 되는데. 오!
K O. Round two. Fight.
또래야. 또래야. 그렇지. 또래야. 나이스. 나이스. 짬발.
K O. Round three. Fight.
또래야. 아, 아우! 아우!
K O.
씨! <laughs> 존나 열받네.
Round four. Fight.
여기까지. 여기도 맞네? 야, 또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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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래야. 아싸! 아! 아, 씨.
K O. Final round. Fight.
미쳤어, 씨. 아, 미쳤어.
K O.
고현진님 구독 감사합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고맙습니다. 아, 졸려. 아, 맞다. 이따가 나 대회 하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대회가 있어서 아, 갑자기, 갑자기 졸립네. 그 컨디션 조절해야 돼요. 예. 아우, 졸려, 졸려. 어. 아우, 씨, 게임 이렇게 졸립지? 음악 때문에 그러나?
Round one.
아, 졸립지?
Fight. K O. Round two. Fight.
아, 이제 졸려서 그래. 어, 어. 원래 제가 그냥 이기는데 졸려서.
Great. Round three.
<laughs>
Fight.
그러니까요. <laughs>
K O. Round four.
아, 씨야, 미치겠네.
Fight.
<laughs> 아, 안 졸려, 씨, 갑자기. 구경 왔는데 제가 이것저것 물어보는 게 방송 진행 방해되는 것 같아. 일부러
Get ready for the next
소통, 소통할 거 있어요? 아니, 그냥 여기로 그냥 채팅 쳐주셔도 되는데. 소통할 거 어떤 거요? 어떤 소통할 거? 강수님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여기서 쳐, 해주셔도 돼요. 상관없, 뭐 방해 뭐가 돼요? 방해되는 거 없어요.
Fight.
<laughs> 이거 존나 좋네. <laughs> 야, 게임은 존나 단순하게 하면 돼요. <laughs> 아!
K O.
아하.
Round two. Fight.
아! 아! 아, 너무 좋아. 존나 막장이지. 소통할 게 있으면은 근데 카톡 제가 모르는데. 아! <laughs> 아, 씨, 이거 맞았어. 와, 씨, 개사기다, 진짜, 씨.
Round three. Fight.
아, 씨. 아유. 아, 씨발. 아, 씨, 나 낙했다. 아, 씨, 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양손이 열릴 것 같은데. 어.
Fight.
<laughs> 아! <laughs> 아, 씨, 아깝다, 씨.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Round one. Figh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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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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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laughs> 아, 채권 존나 재밌네, 이씨.
Round two. Fight.
아하, 아하. 아이씨, 작게 하지 마. 아, 작게 하지 마. 아이씨. 아하. 아. 아우, 씨, 존나 열받네. 아씨.
Round three. Fight.
<laughs> Nice. <laughs>
Round four.
이거 생방이죠?
Fight.
아이, 씨발, 뭘.
K O. Final round. Fight.
<laughs> 아, 철권 존나 재밌네. 아, 철권 존나 재밌네. 아, 잠 안 깨네. 잠 깼네. 잠 깼어. 아이씨. 아씨.
아, 미치겠네.
Round one.
잠 깨네, 잠 깨.
Fight.
아, 형님. 아, 우리 코요테 형님. 아, 형님. 아, 화났어, 이씨. 코요테 형님. 아, 예, 우리 고테 형님. 아이씨, 그 정도는 내가 막자, 형님. 아이씨, 진짜 짠손 씨. <laughs> 너무 좋아. 카카오 톡발.
Round two.
<laughs>
Fight.
형님. 아이씨, 보이잖아요. 아우 씨, 존나 머리 맞아 왜.
K O.
아.
Round three. Fight.
<laughs>
K O.
너무 좋아.
Round four. Fight.
너무 좋아. 아.
아, 씨, 뭐야 이거. 아, 누가 소담이고 누가 무릎이야, 씨. 내가 내가 무릎 같은데 이거. 야, 여러분 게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아, 존나 잠이 확 깼네, 씨. 아, 우리 코요테 형님 때문에 잠이 확 깼네. 그냥 존나 재밌게 게임해줘서 고맙습니다. 그냥 잠이 확 깼어 그냥. 너 졸립지? 아! 어, 뭐야? 잘못했어 지금.
Round two. Fight.
아우 씨.
K O. Round three. Fight.
<laughs> 이게 샤오지. 어, 어 뭐야 뭐야. 어우 씨, 뭐야. 하단. 아.
Round four. Fight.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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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재밌네 철권. 씨발 존나 재밌. 이러, 이러니까 철권은 못 끊어. 씨, 어디다 비교해봐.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어딨어. 비교할 수가 없어. 존나 빡하게 보이잖아 느낌이. 와, 진짜 이렇게 빡하게 하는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와, 진짜 존나 잘 만들었어.
Fight.
K O. Round two. Fight. K O. Round three.
<laughs>
Fight. K O. Round four. Fight.
아, 오케이 오케이.
Final round. Fight.
<laughs> 자, 유튜브로 갑니다. 고택 형님, 우리 고택 형님. 아, 또 유튜브 각도 만들어주시고. 아이고, 우리 형님 감사합니다. 연습 좀 더 해야겠어. 자, 여러분들 유튜브로 갑니다. 바로 이분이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바로 그분 고택 우리 형님이십니다. 개좁 아, 컷 컷 컷 여기까지. <laughs> 어, 뭐야?